긴장하지 마라.
점괘가
맞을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다는 걸. 냥냥 냥냥 냥냥. <laughs> 원래 망하면 덕담하는 거야. <laughs> 원래 망하면 덕담하는 거야. 멋있다. 생각하시니까 입문이 남았네? 무슨 소리지? 나와라 영상. 돈에 단 천 원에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이 여기에. 천 원의 행복. 해피나루 댄스.
해피 해피 해피나루 나 해피나루 행복 가득한 우리 마음에 꿈의 열매나리.
<laughs> 이렇게 들어야 되는 게 많아.
냥자택일 극단적이야넌 너무 긴장하지 마라. 점괘가 맞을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다는 걸. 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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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
어, 락킹 추네.
야옹이 길냥이 나비 냥냥 여러 이름으로 부르지. 하지만 언제나 고양이들은 듣는 바람이 하는 거냐. 내일은 어디에 들러볼까. 냥냥 냥냥 매니큐어 엎질러 버리고서
채우리 제가 왜 프리즘스톤 무대에 올라가 있는 거냐고.
Freedom! Freedom!
Freedom.
스타일 무언가에 꽉 묶여버리면 흉터 남아버리잖냐. 기분 좋아
<clears throat> 어, 락킹 추는 거 개 매력적이다 진짜 얘.
푸른 없어.
얘 누구야? 채우리?
지금이라면 서면서 점프도.
어, 뭐야?
절대 실패하지 마.
안 돼!
네 마음을 열어.
네 마음을 열어.
프리덤을 기억해봐.
오!
내가
오!
역시 도망가자.
완전 감동적이야.
말 못해 인력
개멋있어.
설마 쟤
멋있다, 채우리!
와, 개쩐다. 아니, 락킹, 락킹 하는 것부터가 일단 매력이 좋고, 노래가 좋네요, 이건. 한 번 더 봐야지.
양자택일 극단적이야 넌 너무 긴장하지 마라.
되게 극단적이야. 긴장하지 마라.
점괘가 맞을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다는 걸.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다는 걸.
냥냥.
비보이의 오타쿠라니, 누가 이런 끔찍한 혼종을? 이런, 어, 춤추는 애한테 연락을 해볼까? <clears throat> 야, 뭐하냐?
왜? 나 학교.
아, 학교야?
음,
<clears throat> 내일 춤 하나 따야 되는데
음.
한 사십 초 정도밖에 안 되거든?
사십 초?
응.
음.
할래? 락킹이야, 락킹.
락킹?
응.
안 되지.
왜?
난 락킹 못 하거든.
아니야, 너 정도면 돼.
나 정도면 돼?
어, 너 정도면 돼. 너가 병민이보다 잘해.
어, <laughs> 알았어, 그러면.
응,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 영상 <laughs> 보내줄 테니까.
그래, 근데 왜 올려?
어, 이게 인기가 많거든, 요즘. <laughs> 필수 요소야.
어, 어이없지만 해볼게.
음, 한번 보내볼게. 따와.
알았어. 음,
도망쳐.
음.
그럼.
<laughs> 아, 이거 카톡에 붙여넣으니까 미리 보기로 꼬메 라이브 프리즘스톤 채우리 뜨는데. <laughs> 아이씨. <laughs> 봤대.
여보세요?
어, 이걸 어떻게 알아, 너는?
이거,
라- 뭐? 락킹하는 선생님?
락킹하는 선배님이
어, 선배님이.
페북에 올려서 이게 뭐람 이렇게 올리셨어.
아, 이게 뭐람 하면서 페북에 올리셨어?
응.
어, 그래. 우리는 이거를 딸 거야.
<laughs> 어이가 없다.
어,
음.
어이가 없는 게 낫겠지. 맞는 것보단.
아. <laughs> 네.
음, 열심히 따고.
노래 다른 거지?
일단은 이거 따봐.
일단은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노래를 이걸로 할 것 같다 뭔가?
노래, 이거, 노래가 좋아.
안 좋아!
야, 한 세 번만 들어봐.
<laughs>
나도 처음엔 안 좋았어.
뭘 냥냥거리는데 어떡해.
<laughs>
<laughs> 네.
어, 일단 따봐.
알겠어.
음,
<laughs>
좋아, 좋아. <clears throat> 이상한 사람 된다고요? 저는 원래 이상한 사람이라서 괜찮습니다.